그만!
아, 존나 또 억텐 시작하네 또. <laughs> 어?
아이씨, 형님 억텐이라니요. 에?
억텐 맞잖아.
아, 억텐이라니요 지금. 지금 이 새벽에 열심히 하는 거지.
오, 빠졌어. 씨.
어!
오! 오, 김민재. 야, 와.
뭐야? 또 김민재. 와, 야, 이렇게 힘들다고? 와, 김민재 이번 수비 좋았고. 뒤에서 빠!
후이! 아.
아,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갔네. 정확한 임팩트가 안 됐습니다.
오른발이 걸렸어.
아, 인사이드로 좀.
차긴 잘 찼는데. 와!
와, 이렇게 쉽게 먹는다고?
아, 진짜 에이스다.
와, 크비차, 와, 대단하다. 이게 저렇게 때릴 줄 몰랐던 거야. 그죠?
그랬을 거야, 아마.
에.
저기 각이 좀 없다고 생각했을 거야. 근데 크바라는 때릴 수 있지. 와.
가운데 주지 않을까? 언제 줄까? 언제 줄까? 하는데 때렸어. 와, 골키퍼가 타이밍을 완전히 놓쳤어.
야, 그러면서 <laughs> 나름 한 20분 잘했는데 <laughs> 아, 결국 선제 실점.
그래, 여기까지다. 내가 봤을 때. 한 골 더 넣어라 나폴리. 은돔벨레 보게.
1대 0인데? 1대 0이면 못 넣지.
아, 1대0이면 안 돼.
1대 0이면 안 돼.
에, 그러면 안 돼. 아, 은돔벨레 공격하다가 수비할 때 산책하는 거 보고 싶다.
아, 일부러 경기에 그 긴장감을 주기 위해서 은돔벨레 들어가야 된다.
그러니까 산책하는.
그 얘기야? 어?
아, 저 새끼 봐라, 저 새끼. 와, 역시 역시 이렇게 보는 재미가 있거든. 은돔벨레는 어떤 느낌이냐고? 은돔벨레는요, 사실 뭘 그 팀에 맞출 필요가 없어요. 팀원들이 은돔벨레한테 맞춰야지. 예, 은돔벨레는 한결같습니다. 와, 주고받고 좋았다. 오른쪽 잘 준다. 크비차 잘 줬다.
야!
와, 와, 날라다니는구만.
아! 와, 지금 움직임 진짜 좋았다, 근데.
근데 제 크비차는 어디 있다가 튀어나오네요, 진짜. 예?
와.
아니, 근데 이 정도면은 벌써 튀었어야 됐었는데, 그죠?
그치. 그러니까 얘 가능성은 포텐은 일단 나폴리 스카우터들 잘 본 것 같아. 얘는 분명히 얘는 성공할 수 있다라는 그 포텐은 봤는데, 그게 얘가 오자마자 첫 경기부터 잘해버리니까 애가 자신감이 완전 붙어가지고 그때부터 미친 듯이 잘한 거 아니야, 얘.
그러니까, 어?
아!
걸려, 이거 파울이다.
PK. 아니라고?
아니, 이걸 왜 안 줘?
발 빼낸 것까지 잘했는데 얘는 그냥 뛰어들어오고 크바라가 뛰다가 그렇게 갈 수 있겠다.
저쪽 점에서 뭐 이거 좀 애매하기도 하고.
아, 그렇네.
네, 나폴리와 크레모네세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네.
아, 역시 나폴리의 선발 명단 변함이 없었습니다.
네.
그 크레모네세와 경기를 이제 하기 전에 나폴리 입장에서는 좀 아픈 기억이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 몇 주 전에 이제 코파 이탈리아 경기를 했었는데 이제 크레모네세랑 경기를 했었거든요.
네.
당연히 선두와 그다음에 최하위 간의 대결이었기 때문에 뭐 무난하게 나폴리가 이기고 상위 라운드에 진출하겠지 생각을 했었는데, 사실 그때 나폴리가 선발 멤버들을 이제 주전을 내보내지는 않았죠. 당연히 이제 하위권 팀이랑 하는 거고 코파 이탈리아니까.
네네.
근데 거기서 결국 어려운 경기 끝에 2대2로 경기가 무승부로 끝났고 승부차기 이제 돌입했는데 승부차기 끝에 탈락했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나폴리가 그때 이제 약간 흔들린다는 얘기가 좀 나왔었고, 크레모네세 같은 팀한테 탈락을 했기 때문에 멘탈적으로 뭐 좋을 리는 없었는데 결국 부랴부랴 주전들도 들어가고 그런 경기였었는데, 오늘 이제 다시 리그에서 이제 만나게 됐죠. 나폴리 입장에서는 이 경기 이제 홈에서 치르고 그다음에 크레모네세가 어쨌든 간에 자기들한테 좀 타격을 입혔던 팀이기 때문에 잘 잡아야겠다라는 좀 아무래도 투쟁심이 조금 더 높았던 경기였을 것 같은데 생각보다 한 20분까지는 크레모네세가 잘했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뒤가 없는 어떤 느낌이었는지 잃을 게 없다 우리는 이렇게 생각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크레모네세 놀라지 마십시오. 승점 8점입니다, 여러분.
네.
단 5대 리그 중에 승리가 없는 유일한 팀입니다.
그렇죠.
이런 팀을 상대로 나폴리는 사실 야, 좀 로테이션 돌릴까? 이런 생각을 했을 법도 한데 방금 찬우 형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컵 경기에 아픔이 있기 때문에 야 이러다가 좆된다. 우리 지금 리그 1위 찾고 정말 승점 차이 많이 벌어놨는데 여기서 브레이크 걸리면은 이상하게 또 분위기 다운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베스트 11을 다 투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크레모네세도 도전적으로 나왔지만 역시 뭐 최근에 크비차가 정말 좋은 활약을 해주고 있잖아요.
네.
크비차의 어떤 그 드리블 그리고 센스 있는 슈팅으로 먼저 앞서간 쪽은 나폴리가 되겠습니다.
네. 선제골 터진 시점이 상당히 좀 중요했던 건 그 앞에 경기들 했을 때 아까 얘기했던 나폴리가 크레모네세 우리한테 우리 자존심 좀 상하겠으니까 우리 반드시 얘네 잡아야겠다 이런 마음이 좀 역으로 안 좋게 작용을 한 건지 전반전 초반에 크레모네세가 이제 특히 우측을 위주로 해서 공격 작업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 상당히 역습이 좀 빠르게 잘 진행이 됐거든요. 특히나 이제 나폴리는 왼쪽에 있는 선수들이 주로 많이 전진해서 공격적인 기여를 많이 하다 보니까 그쪽에 공간이 좀 많이 생기는데 여기를 잘 파고들면서 꽤 나폴리를 흔들어 놨습니다. 그러던 와중에 크바라가 왼쪽에서 공을 잡아서 진짜 거의 그거는 각이 나올 수 있을까 싶었던 정도였는데 그 각을 본인 스스로 만들어내가지고 결국 골을 만들어 버렸습니다.
네, 크레모네세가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만 어쨌든 전력차가 분명히 있는데 이 전력차를 나는 팀을 상대로 크비차 왼쪽에 뭐 후위가 오늘 뭐 대단히 좋았던 건 아니지만 어쨌든 왼쪽 공격은 활발했지만 반면에 오른쪽에 있는 로사노와 그리고 디 로렌초가 있는 이쪽은 여전히 오늘 경기에서도 좀 삐걱거리는 그런 모습이 좀 아쉽긴 했어요.
네. 네, 전반적으로 나폴리가 계속해서 최근의 경기들을 보게 되면 좌측 라인은 좋은 편, 우측이 조금 약간 아쉬운 부분이 있는데 그것 때문에라도 최근에 다시 로사노한테 조금 더 스팔레티 감독이 조금 더 기용을 많이 하는 느낌이긴 한데 아직까지 잘 풀리진 않고 로사노, 디로렌초, 그다음에 앙기사까지 요 세 명의 선수들이 아무래도 이제 잘 될 때보다는 지금 약간 못하긴 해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크레모네세랑 경기를 할 때는 요 위치에 지금 크레모네세는 이제 메짤라 위치에 나온 베나시 선수인데 이 선수도 나름 경험이 많거든요. 뭐 인테르에도 있었고 피오렌티나에서도 잘했었고 요 선수가 지금 크레모네세 미드필더 중에서는 제일 잘하는 편인데 후반전에도 요 부분 이 베나시 선수 제어하는 거는 조금 더 신경을 써줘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 공이 잡았을 때 패스 줄기가 좋은 공들이 좀 나갔었거든요. 한번 후반전은 좀 보겠습니다. 은돔벨레는 근데 못 나오겠네요.
좀 있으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인데 어쨌든 뭐 네네 마지막에 또 김민재 선수 얘기를 하자면 뭐 솔직히 별로 할 말이 없습니다.
두 번째 골을 넣어야 돼.
약간 그냥 오늘도 1등 했어? 약간 이런 느낌? 그래 들어가서 그냥 쉬어. 밥 먹을 때 나와. 약간 이런 그 아들을 보는 듯한 <laughs> 그런 느낌이 들어요. 네.
크레모네세가 이제 우측에서 공격 작업을 비교적 빠르게 잘 진행을 했었는데 결국 거기서 이제 커버저를 잘 해줬던 선수는 김민재 선수였고, 김민재 선수도 그렇고 오늘 라흐마니 선수도 그렇고 두 선수 센터백 두 명은 오늘도 굉장히 든든하다.
네.
잘 막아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후반전에 돌아오겠습니다. 대단하다 오시멘. 진짜 다양한 걸 많이 갖고 있는 선수야 오시멘이. 그러니까 전방에서 득점력뿐만 아니라 어쨌든 볼 간수도 뭐 예술적으로 해주고 저런 센스도 있고 그렇다고 해서 앞에서 뭐 짜증만 부리는 것도 아니고 열심히 뛰어주면서 흔들어주고 있고 장점이 굉장히 많은 선수입니다.
잘해주고. 김민재가 그 야구를 했으면 포지션이 뭐였을까?
지명타자.
<laughs> 진짜 수비 안 하고?
네.
<laughs> 이게 수비수인데?
아이, 그 수비와 달라요. 지명타자. 민재야!
어! 아! 들어왔어!
와! 오시멘 골!
들어왔어.
김민재 어시 아니야?
김민재 어시 같은데?
김민재 어시 아니야?
김민재 어시 맞아.
민재 김어시! 와, 김민재 이거 의지로 만들어낸 어시스트야.
잘 맞고.
이거 봐! 와!
김민재 어시야.
다리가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머리 갖다 대는 거 봐! 와, 김민재 어시! 와!
오.
김민재 개쩐다! 와!
자, 일단 2대 0이 되면서 이제 은돔벨레 출전 가능성 높아짐.
좋아, 이제 은돔이다. 은돔 타임이 왔다! 그 김민재 진짜 나폴리 간 게 다행이지 않아요? 지금 생각해보면. 물론 이제 뭐 팀의 어떤 네임밸류를 따지면 AC 밀란도 있고 뭐 유벤투스도 있고 거기 갔다고 쳐봐 지금 스트레스 받잖아.
왜 그 팀이 더 잘 나갈 수도 있지. 김민재 때문에. 당연한 거 아니야.
아, 이야, 이야, 이야.
야, 김민재 인테르 왔으면 지금 인테르가 1위 하고 있어.
그 누구야? 이 옛날에 그 AC 밀란하고 했을 때 걔 왼쪽 윙 누구지? 어린애? 내가 걔 뭐 자주 이름 뭐 자주포였나?
레앙?
뭐 있었는데?
자주포.
자주포가 아니고 뭐 무슨 아 제블린.
아, 제르빈.
아 제르빈.
제르빈. 자주포는 뭐야? 야, 존나 뜬금없다. 야, 자주포가 어떻게 자주포가 나와 거기서?
아 어쨌든 와!
엘마스, 와.
야, 바운드 되면서 바로 때리는 거 이거 아 좋거든요. 저러면이 저렇게 바운드 짧은 바운드였어. 되게 따닥 하면서 때리면 저게 깔려 들어갈 수 있는 슈팅이 나올 수가 있는 건데 살짝만 눌러주면 되거든.
와. 오늘도 결국 3골.
와, 잘 눌러 차는 슈팅이었어요. 와, 어딨어?
은돔벨레 나오네. 은돔벨레 나오네.
아이씨.
역시.
아, 좀 일찍 좀 넣어라. 아, 정말 넣으려면. 그렇지, 운동. 에헤이!
아, 이거 제대로 줬으면 은돔 바로 스루패스 각인데. 헤헤, 참.
데메가 저게 안 좋아.
은돔 있잖아, 사이! 은돔 사이! 그래.
그래. 아,
다시 은돔! 아, 거기 은돔 너 거기 제일 좋아하는 자리잖아. 집중하라고, 씨. 몸이 아직 안 풀렸나. 빨리 넣으라니까 스팔레티, 씨. 저런 터치를 하는 선수가 아닌데 지금 기분이 안 좋아.
네가 그렇게 말하는 게 은돔벨레 더 안 좋게 보는 거 아니냐? 안 좋게 만드는 거 같은데? 네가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 은돔벨레가 <laughs> 되게 프로의식 없는 선수처럼 보이잖아.
아니야. 아이, 형. 프로의식이요?
<laughs> 되게 없는 선수처럼 보이잖아.
네, 나폴리와 크레모네세 후반전이 끝났습니다. 후반전에 약간은 후반 초반에는 답답한 느낌, 나폴리 입장에서는. 뭔가 크레모네세가 0대1로 뒤지고 있기 때문에 공격수로 나오면 나폴리에게 더 많은 공간이 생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었는데 크레모네세가 막 달겨드는 느낌의 후반전은 아니었습니다. 초반에는.
네, 후반전 일단 시작을 할 때는 나폴리도 조금은 이제 천천히 리드하고 있는 입장에서 조금 더 안정적으로 운영하려는 느낌이 좀 강했었고, 크레모네세는 이제 전반전 초반만큼 적극적으로 공격을 하지 않았고, 그러니까 그게 어떻게 보면 전체적으로는 나폴리가 좀 더 유리하게 끌고 갈 수 있는 국면이 되긴 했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김민재 선수의 드디어 공격 포인트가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네. 그 공격 포인트 과정에서 김민재 선수 사실 쉽지만 않은 상황이었는데 수비수가 발로 막 뭔가 견제를 하고 커트를 하는 그런 과정 속에서 김민재가 박스 안에서 머리를 갖다 댔고, 예, 그렇죠.
네. 몸을 사리지 않고 상대 수비수 발이 있는데, 예.
사실 그 볼이 뭐 오시멘에게 정확히 전달하겠다라는 것보다 그냥 이거를 다시 한번 박스 이제 골 area 부근의 가운데 쪽에 볼을 그냥 밀어 넣으면서 기회를 다시 만들겠다라는 의지를 보여줬는데 그 의지가 도움을 만들어냈습니다.
그치, 투입하겠다. 아. 네, 이 코너킥 상황에서 결국 첫 번째 코너킥이 워낙 잘 올라온 것도 잘 올라왔었고, 흘리는 과정에서 김민재가 몸을 사리지 않고 머리를 들이밀었기 때문에 그게 결국 오시멘 선수에게까지 연결이 됐고, 오시멘 선수가 마무리를 지으면서 오시멘 선수 리그 17번째 골을 지금 넣게 했고, 김민재 선수는 아주 오래간만에 공격 포인트 그리고 리그 1호 어시스트를 기록했습니다.
그렇습니다. 김민재 선수의 활약은 뭐 도움뿐만 아니라 수비에서도 뭐 물론 이제 크레모네세의 공격력이 뭐 김민재 선수를 힘들게 할 만한 그런 능력은 없으니까 어쨌든 중앙 수비수로서 굉장히 안정된 모습을 보여줬었고, 특히나 상대가 이제 두 번째, 세 번째 골을 먹다 보니까 많이 발이 무거워졌더라고요.
네.
많이 지쳐있는 그런 모습이었는데 후방에서 그냥 무의미한 패스를 그냥 좌우로 돌리는 게 아니고 앞쪽에 공간이 있거나 선수가 보였을 때는 바로바로 패스를 넣어주면서 그 볼이 살아나가면서 그냥 김민재 선수가 후방에서 볼을 주고 그 볼을 미드필더가 잡고 전방으로 패스를 했을 때 수비수 사이사이에 그 볼을 집어넣다 보니까 그러니까 나름의 어떤 그 획을 그어요, 패스가.
네.
그 볼이 살아간단 말이야. 그럼 공격까지 굉장히 빠른 속도로 공격 라인까지 볼을 운반해 줄 수 있는데 숨결을 불어넣어줍니다. 패스를 할 때 후방에서.
이렇게 후후 후후.
불어주면 그 볼이 살아서 산소를 머금고 살아서 전방까지 간다는 거죠.
예. 로보트카 선수가 빠지고 뭐 이렇게 주요한 선수들이 좀 빠지고 나서 사실 후방에 빌드업하는 데는 나폴리도 그렇게 되면 문제가 좀 생길 수 있거든요.
네.
그러한 상황들을 김민재 선수가 중간에 한번 기가 막힌 패스 나왔잖아요. 상대가 압박을 가하고 있을 때 틈 딱 보이니까 바로 쭉 찔러주면서 거기서부터 쭉 빠르게 이제 상대 박스 근처까지 이제 공이 전개가 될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을 만들었는데, 이게 바로 김민재 선수가 갖고 있는 굉장히 중요한 빌드업의 능력 중에 하나고, 오늘 수비적인 부분, 그다음에 뭐 빌드업 장면들, 그리고 어시스트까지 오늘 경기는 뭐 정말 김민재 선수가 뭐 상대를 감안하더라도 너무 잘한 경기였다.
그렇지. 바로 완전히. 그렇죠.
예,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어쨌든 프로 레벨에서는 뭐 1위 팀이든 22팀이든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그 안에서 어느 정도의 어떤 그 평균 이상의 경기력을 보여줘야 되는데 그걸 빗대어서 봤을 때는 김민재 선수의 오늘 활약은 너무나 훌륭했다라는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네. 오시멘 선수 두 번째 골 들어갔고, 그 다음에 결국에는 이제 엘마스 선수가 디로렌초 선수의 패스를 받아가지고 또 굉장히 멋진, 그 바운드 되는 타이밍 맞추기 쉽지 않았을 텐데 그 타이밍 기가 막히게 맞추면서 아주 멋진 골을 넣으면서 3대 0이 됐고요.
그렇지.
그래서 3대 0이 되면서부터 사실 경기는 뭐 그 시점에서 이미 끝난 거나 다름이 없는 그런 경기였었고, 근데 마무리를 어떻게 잘 짓내는데 은돔벨레 선수가 나왔습니다.
끝났죠. 완전 끝났죠. 네. 그렇습니다. 은돔벨레 나왔는데 뭐 무리하지 않더라고요. 예, 그 좀 공격 라인 부근에서 볼이 왔을 때 무리해서 드리블 한다거나 그런 모습보다는 3대 0으로 경기를 좀 안전하게 끝내기 위한 아주 좋은, 아주 이제 팀을 위한 여유로운 어떤 그런 모습을 보여주지 않았나라는 생각입니다. 욕심 부리지 않았었고. 네.
은돔벨레는 그러면 이 나폴리에 와서는 점차적으로 뭔가 프로의식이 생겨나고 있다고 봐야 될까요?
아, 좀 더 봐야죠.
아, 그것까지는 아니다. <laughs> 벌써 시즌이 이제 20경기 넘게 한참 진행이 됐는데도 아직도 더 봐야 돼?
네. 아, 근데 이제 그 경기를 뛴 시간이 절대적으로 부족하기 때문에 경기 수는 많아도 시간이 절대적으로 부족하기 때문에 좀 봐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은돔벨레는 나폴리가 지금 승점을 봤을 때는 나중에 좀 여유가 있을 것 같아요.
이미 사실 여유 많았어요. 이제 22경기 했는데 59점째를 지금 획득을 했고요.
네.
내일 이제 인테르 경기가 있는데 2위 인테르 경기가 있는데 인테르가 내일 이긴다 하더라도 여전히 13점 차이가 그냥 유지가 됩니다.
거의 우승권에 가까워졌을 때 은돔벨레가 뛰는 시간이 많아지지 않을까.
예.
근데 그 와중에 우리로서는 이제 나폴리가 우승을 차지한 건 기쁘긴 합니다만은 뭔가 좀, 아, 뭐, 여기 리그는 끝났네라는 생각이 들면 또 김민재를 봤을 때도 좀 뭐랄까, 김이 빠진다고 하나? 그럴 수 있는데 거기에 플러스로 은돔벨레가 이스타TV를 위해서 뭔가 좀 이스타TV에서 김민재 경기 라이브를 보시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뭔가 좀 포인트가 돼주는 역할들을 나중에 하지 않을까.
아하.
그런 기대감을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한 대충 한 30라운드 근처 갔을 때, 아, 그럼 뭔가 좀 임팩트가 있을까?
아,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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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봄쯤에, 예, 은돔벨레 봄은 봄쯤에 옵니다.
아, <laughs> 은돔벨레 봄에 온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존나 띵언인데?
은돔벨레가 아니고 은봄벌레입니다. 아, 은돔벨레, 은봄벨레입니다.
뭐라 그러는 거야?
은봄벨레.
은봄벨레?
네, 은봄벨레.
은봄벨레. 봄이 되면 이제 은돔벨레 활약이 있을 것이다.
네, 이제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하여튼 기대를 해봐야 되겠네요. 일단 그때 되면.
그렇습니다.
예.
네, 좋습니다.
예, 오늘 뭐 최하위 팀이랑 경기여서 사실 긴장감이 별로 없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초반에 생각보다 크레모네세가 좀 잘해줬고 그래서 이제 우리도 약간은 조금 이거 좀 어렵네 싶었는데 결국 첫 번째 골이 터지고 나서는 좀 쉽게 흘러갔고 나폴리가 결국에는 이제 지난 코파 이탈리아 경기에서의 패배는 확실하게 설욕을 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점점 진짜 리그 우승에 다가가고 있는 나폴리입니다.
네, 다음에 뭐 사수올로 경기도 있겠습니다만은 그래도 이제 나폴리에게 중요한 거는 이제 맨시티와의 경기를 어떻게 치를 것인가.
예. 맨시티요?
아, 맨시티란다. 그 누구죠?
프랑크푸르트, 프랑크푸르트.
아, 프랑크푸르트 죄송합니다.
네.
네,
사수올로전 이후에 이제 프랑크푸르트랑 이제 챔피언스리그 16강전이 있죠.
네, 제가 지금 정신 나갔나 봐요. 지금 맨시티 하이라이트가 나오고 있어가지고.
<laughs>
<laughs> 자, 네, 팡푸카 경기를 좀 어떻게 치를 것인가 그를 좀 기대를 해 보겠습니다.
예. 아, 홀란드 잘생겼어. 예. 네. 네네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봐요.
안녕.